슬슬 어두워지니까 뭐가 여가 뭐가 쫙쫙 그러서네.
그러니까 야시장 이런 분위기 같기도 하고 맞죠, 형님?
그러니까 좌판들이 쫙 깔리고, 야, 요런 타로지 같은 느낌은 저 뭐 요즘 저
서면이나 남포동 쪽 가면 타로 지금 쭉 있잖아.
그 해운대 백사장 여름만 되면 이런 천막에서 많이 하거든.
맞죠? 아, 맞네. 백사장에도 쭉 해갖고 이렇게 오잖아.
야, 마스터 요 뭐 English speaking 영어로도 얘기해 준다네. 이게 뭐 관상 이런 거 하는 사람인가?
와, 그런가 보다. 아, face reading. 얼굴을 보는구나. 관상하기네.
홍콩의 밤거리를 좀 더 가까이 느끼고 싶은 마음에 찾아온 것. 길가에 늘어선 점집들의 불빛이 하나 둘씩 켜지면 더욱 활기를 찾는 템플 스트리트다.
아, how much?
점술을 좋아하는 홍콩인들은 물론 홍콩의 밤거리를 거닐고픈 관광객들도 즐겨 찾는 명소다.
주윤발 you 주윤발 face you 이렇게 일본에서도 왔다.
와.
영아, 일본 여자 아 AKB48 자들 아이돌이잖아.
와, 이거 그 애들 아이돌 AKB48 걔네들 현지 방송에도 와갖고 촬영을 했구나 여기서.
요 ABK 여기 친구들이 와서 여기 뭐 넘버원 풍수 지리설 뭐 이런 거 뭐 알까? 아, 귀엽네.
아.
私は金さんですよ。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세요.
오케이. 이승훈이 선생님이십니까?
와.
아, 반갑습니다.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아, 반갑습니다. Very famous. 와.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스타들의 사진이 눈에 들어온다 했더니 템플 스트리트에서도 꽤나 유명한 점집이란다. 두 사람이 이런 기회를 그냥 지나칠 리 있나?
저의 관상을 한번 봐주십시오.
관상.
哦哦，都算比較生得靚啲，所以咧你咧都可以識寫啲文章嘅，識寫嘢啊。
관상. 아, 작가.
글을
작가.
Yes.
아, 작가 있으면.
제가 여행을 하는데 여행책을 내면 대박이 나겠습니까?
Yes.
안 나겠습니까, 선생님?
哦，可以可以，因為佢條眉咧，呢條眉咧，
아, 이
Mine is very beautiful。
범상치 않은 눈썹이었구나, 이게.
자, 눈썹만 갑시다. 글로 들어오지 마세요. 제 눈썹이 정말 이거 하나하나 하나하나 부모님이 물려주신 거거든요.
와.
이게 심은 거 아니거든요.
관상학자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푹 빠진 근수.
周圍走，但係咧睇到佢嗰啲
하지만 진짜 궁금한 건 따로 있었으니
국제 결혼도 가능한 건지 국내 결혼으로 가야 될 건지.
아.
foreigner and other country, and other country.
외국 사람이 맞다고?
외국 사람.
아, 역시 글로벌하다니까 우리 형님. 우리 형님 글로벌하다니까.
어머니 아버지 괜찮겠지요?
우리 형님 글로벌해.
예?
Marry you begin
이번엔 대영이의 차례. 대영이 역시 결혼 운부터 알아보는데
he will in the future you have the two wife.
그럴 줄 알았다. 내가 그럴 줄 알았다. 내가 네 사람아, 네 사람이 그러면 안 된다.
잠깐만. 아, 약간 난감한데 이거.
Too marry. 두 번 결혼을 할 수가 있다고. 오버 될 수 있다고. Two over. 맞죠?
Two over.
<laughs> Two.
No.
No, no, two over.
No. One wife.
어?
One wife.
Many girlfriend.
잘못됐습니다. 잘못됐습니다.
맞죠?
이 뭔가 편견과 선입견에 휩싸인 결론이 아닌가.
대현이 이래야 합니다. It's me only one guy.
I more
<laughs> 책임만 하지 마세요. We photo here and here 여기다가
위표도 here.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OK。
Thank you.
공짜로.
이제 남은 건 홍콩에서 빼놓을 수 없는 야시장 구경. 해질녘부터 자정까지 열리는 템플 스트리트 야시장은 홍콩을 대표하는 곳이다.
우린 여가 딱 맞다, 대영아. 철물, 뭐 액세서리, 휴대폰 관련된 거 가방, 시계.
그러니까 뭐 생활 잡화, 패션 잡화, 시계 뭐 없는 게 없다.
아, 대영아, 딱 하나만 골라라.
아,
정말 갖고 싶은 걸 하나만 골라.
잠깐만, 오케이.
네 취향을 한번 보게 내가.
네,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뭐 신기한 게 너무 많다는데.
홍콩의 특색을 담은 기념품부터 시작해 없는 것 빼곤 다 있다는 템플 스트리트 야시장.
이거는 형님한테 올리겠다. 오, 판다.
이곳에서 두 사람의 마음을 빼앗은 것은 다름 아닌 어린이용 선글라스다.
간다. 어? 커플룩으로 진짜 잘 어울리는데 한번 봐주십시오. 우리 진짜 진짜. 대영아, 써봐라. 엣지 있게. 커플룩.
아, 형님 잠깐, 저 형님 법정. 와, 느낌 있네.
아, 근데 야, 이 선글라스를 끼는 순간 자신감이 난 너무 생기는데, 대영아.
그러니까 뭐 이제 세상에 별로 두려울 것도 없고.
인파에 휩쓸려 이곳저곳을 구경하고 저렴한 가격으로 홍콩 현지 먹을거리들을 맛볼 수 있는 것이야말로 활기 넘치는 템플 스트리트 야시장의 매력. 두 사람도 조촐하게 하루의 고단함을 달래본다.
짠! 와.
오케이. 이거 오징어 튀김이거든.
와, 나 젓가락 왜 하나밖에 없노? 이게 그거 그 조개 아닙니까?
피조개.
피조개 그래.
그래.
어.
야, 이거 생선 튀김이야. 맛있다.
오, 이거 진짜 맛있다.
먹어봐. 이거 먹어봐. 야. 야.
형님 드셔보세요 이거.
야.
그러니까.
뜨겁다, 뜨겁다. 달콤하지? 맛있다니까.
피조개 맛있네.
또 사람들이 뭐 도심 속에서 뭐 볼 게 뭐가 있겠냐라는 등 많이들 걱정하는 사람도 있고, 야, 한 볼 거 뭐 있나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볼 거 천지 백가리다 지금 내가 봤을 때는.
그렇지. 그러니까 아니 뭐 우리나라랑은 형님 차원이 좀 다르구만, 맞죠 형님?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 많이 달라.
그렇지.
그러니까 뭐 현대와 과거의 공존 이런 거?
아이 뭐 그러니까네.
그런 느낌?
그러다가
아, 그러고 음식이 너무 맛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거
아, 내 홍콩에 나 몰랐는데 생각보다 우리 알아보는 사람이 좀 많은 거라.
그래 오늘 그거 먹고 얘기하지 마.
나 깜짝 놀랐어요, 형님.
몇 명 솔직히
한 10명 중에 솔직히 한 5명 좀 오버하고 한 3, 4명은 알아보는 것 같다.
아 진짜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이 알아봤다.
맞죠, 형님? 그 내일부터는 우리 일하고 다니면 못 알아볼 거야. <laughs>
<laughs> 야 빨리 묵고 내가 샤워하자. 땀부터 내야 야 빨리 자자.
오늘 형님 10시 안에 자도록 합시다, 형님. 아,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아 고맙습니다.
아.
하루에도 몇 번이나 다른 얼굴로 다가오는 홍콩. 그 묘한 매력 탐구. 또 어떤 모습을 만나게 될지 앞으로의 여행도 기대된다.
아, 바람 많이 솔솔. 아, 절권도. 절권도 맞다.
Hi, I'm Yen.
아, 네가
Where have the times gone that it's so wrong? Where are the plans we made for two? Yeah, I know it's hard to remember the people we used to be. It's even harder to picture that you're not here next to me.
아닙니다. 사람이 전자들.
You say it's too late to make it, but is it too late to try? And in that time that you wasted, all of our bridges burned down. I wasted my nights.
제작 발표
You turned out the lights. Now I'm paralyzed, still stuck in that time when we called it love.